코로나19 31번째 확진자가 지난 18일 대구에서 발생했습니다. 31번째 환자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 확진 환자와 의심 환자가 크게 증가하면서 대구 경북 지역의 방역망에 구멍이 뚫렸습니다. 코로나19가 경남과 인접한 대구 경북 지역까지 내려오면서 경남 방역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감염 사례들이 잇따르고 있는 만큼 기존 수준의 방역으로 바이러스를 차단하기는 장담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경남도는 모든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만반의 준비를 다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선별진료소에서 환자들을 이제 분류해서 검사하는 기능을 확대시킬 계획입니다. 밀양, 창녕, 거창, 합천 등에는 대구와 교통수단 등을 통해서 이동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역과 터미널에 대해서는 예방적 소독을 1일 2회 실시해서.
또 이번 달 말 중국인 유학생 입국에 따른 코로나19 유입 차단을 위해 도내 대학 기숙사 내외 방역을 실시하는 한편 유학생 동선 사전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한편 김경수 도지사는 19일 국가지정 입원 치료병상기관인 진주 경상대병원을 방문해 강도 높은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19일 기준 경남도 코로나19 확진자는 0명. 하지만 가까운 대구 경북 지역의 방역망이 무너지면서 경남도의 긴장감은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구지은입니다.